혹시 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원하신다면 로지텍 G 백이아이씨 이 세대 LIGHTSYNC 게이밍 유선 마우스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. 이 마우스는 뛰어난 정밀도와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하여 어떤 게임에서도 경쟁력을 높여줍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LIGHTSYNC 기술이 탑재되어 생생한 RGB 조명 효과를 제공하며 사용자 맞춤형 설정이 가능해 개인의 스타일에 딱 맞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견고한 내구성과 편안한 그립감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어 게이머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작업에도 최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성비 뛰어난 이 제품으로 게임과 업무 모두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경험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